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십오 장 십육 절로 이십오 절이 되겠습니다. 마가복음 십오 장 십육 절로 이십오 절까지. 마가복음 십오 장 십육 절로 이십오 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육 절 제가 먼저 읽습니다. 군병들이 예수를 끌고 브라이도리온이라는 뜰 안으로 들어가서 온 군대를 모으고 예수에게 자색 옷을 입히고 가시면류관을 엮어 씌우고 예하여 가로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고 갈대로 그의 머리를 치며 침을 뱉으며 꿇어 절하더라. 희롱을 다한 후 자색 옷을 벗기고 도로 그의 옷을 입히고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가니라. 마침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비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시골로 와서 지나가는데 저희가 그를 억지로 같이 가게 하여 예수의 십자가를 지우고 예수를 끌고 골고다라 하는 곳, 번역하면 해골의 곳에 이르러 몰약을 탄 포도주를 주었으나 예수께서 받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로마 군병들이 예수님을 끌고 간 곳은 브라이도리온이란 곳이었습니다. 그냥 그 원래 원어를 그대로 써서 브라이도리온이라 그렇게 썼는데, 이것은 원래 로마 군대가 어떤 정복전쟁을 할 때 군대가 진을 쳤을 때 바로 지휘관, 사령관, 장군의 지휘막사로 쓰던, 요즘 말로 하면 headquarter, temporary headquarter 정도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나중에는 총독의 관저를, 로마 총독이 각 지역에 파, 파송되어서 사는 총독의 관저를 의미하는 단어로도 쓰였습니다. 그러니까 브라이도리온이라는 이 말은 바로 빌라도가 사는 총독 관저를 의미합니다. 로마 군병들이 여기서 예수님을 극심하게 조롱합니다. 예수님이 입었던 옷을 벗기고 자색 옷을 입힙니다. 그리고 머리에 가시관을 씌웁니다. 그리고 손에는 갈대로 만든 막대기를 쥐어줍니다. 그 당시 자색 옷은 왕족이나 귀족이나 아니면 아주 부자들이 입는 최고의 고급스러운 옷, 특별히 신분을 상징하는 옷입니다.
당연히 이 면류관이란 것은 크라운, 왕, 왕이 쓰는 왕관을 의미하죠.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가 요즘에도 보면 뭐 영국의 엘리자베스 여왕이 공식적인 어떤 자리에서 왕관을 쓰고 망토를 걸치고 뒤에는 뭘 합니까? 이 봉 하나를 들고 있는데 이 봉이 바로 홀, 왕의 왕권을 상징하는 홀입니다. 바로 그것을 기억나게 하는 갈대막대기를 지어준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자기들이 들었을 때에 이 예수는 자칭, 타칭 유대인의 왕으로 그렇게 불려졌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것을 사용하여서 예수님을 희롱하고 조롱하기 위해서 자색 옷을 입히고 가시면류관을 씌우고 그리고 손에 이 갈대 막대기를 들려준 것입니다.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하기를 원하나이다. 요즘 말하면 만세 수하옵소서, 임금님 만세. 그렇게 해놓고는 예수님 얼굴에 침을 뱉고 뺨을 때리고 온갖 욕설을 다 퍼부으면서 또 조롱하기를 반복합니다. 사람으로부터 조롱을 당한다는 것 견딜 수 없는 고통입니다. 그리고 나서는 조롱을 다 한 후에 정말 설진 후에 다시 옷을 벗기고 원래 옷을 입히고 그리고 머리에 가시면류관 쓰여진 그 머리에서 피가 흐르는데 갈대로 머리를 치면서 십자가를 지고 바로 사형 형장인 골고다 언덕길, 갈보리 언덕길로 가도록 그렇게 이끕니다. 그런데 여기서 특이한 장면이 하나 나옵니다. 이십일 절 한번 보시겠습니다. 마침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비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시골로 와서 지나가는데 저희가 그를 억지로 같이 가게 하여 예수의 십자가를 지우게 했다는 말씀이 나옵니다. 원래는 그 당시 로마에서 십자가 처형을 할 때는 반드시 사형당하는 죄수가 자신이 못 박혀 죽을 사형 형틀인 십자가 그 무거운 기둥을 짊어지고 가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에게도 똑같이 적용되었는데 도무지 예수님이 이것을 질 형편이 되지 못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여러분들 보통 죄수들이 잡혀서 사형 언도를 받으면 곧바로 죽는 것이 아니라 날짜를 기다립니다. 그때까지는 사형수기 때문에 보통은 잘 먹여주죠.
그러다가 드디어 사형 집행날이 결정되었을 때 끌고 갑니다. 그러니까 지고 가는 것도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처형은 바로 전격적으로 그날 새벽에 이루어졌기 때문에 예수님은 밤새도록 자신의 온 영혼을 겟세마네, 오일 프레스라고 그렇게 의미가 부여된 그 겟세마네 동산에서 자신의 전 영혼을 짜면서 아버지 하나님 앞에 간절히 밤을 새우며 기도하는데 체포되어서 채찍질을 당하고 매를 맞고 조롱을 당했습니다. 완전히 기진맥진했지요. 그 무거운 십자가 기둥을 지고 올라갈 힘이 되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수년 전에 멜 깁슨이 만든 Passion of Christ란 그 영화를 보면 너무나 그 장면이 잘 나오죠. 완전히 피범벅이 된, 앞이 잘 보지 않을 정도로 매를 맞은 예수님, 감당을 못해서 자꾸만 넘어지는 것입니다. 빨리 시간은, 사형은 집행돼야 되는데 시간은 지체되니까 로마 군병이 임시방편으로 뭘 하냐니까 갑자기 눈에 보이는 한 사람을 붙들어서 너 나와! 차출을 내서 그에게 십자가를 대신 지고 치고 가게 한 것입니다. 그 사람이 누구냐? 바로 구레네 사람 시몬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기에 구레네, 더 정확하게 원래 발음하면 퀴레네입니다. 이것은 오늘날 리비아에 있는 도시입니다. 바로 북아프리카, 이집트 바로 옆으로 바닷가로 쭉 나가면 있는 바로 그 리비아, 저희들 우리에게는 카다피라는 이름으로 더 치욕을 떨게 했던 그 리비아에 있는 한 지역 이름이 퀴레네, 구레네입니다. 그의 이름은 시몬이었습니다. 이것은 전형적인 유대인의 이름입니다. 똑같은 시몬의 이름을 가진 사람이 있죠. 바로 시몬 베드로입니다. 시몬이란 말은 유대인 이름이고 사실 피터, 이 베드로, 페트로, 이 이름은 헬라식 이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시몬아 시몬아 그렇게 불렀던 유대인 이름입니다. 그렇다면 이 구레네 시몬은 누구냐? 바로 유대인으로서 그 옛날 여러 가지 이유로 포로로 끌려가고 여러 가지 이유로 각 열방으로 흩어져 살다가 그의 조상들이 바로 리비아 땅 구레네에 정착하면서 살게 된 소위 말하는 흩어진 유대인, 디아스포라 유대인, 이민자 유대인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당시 경건한 유대인들은 율법에 따라서 원래는 일 년에 세 번 바로 예루살렘에 가서 성전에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절기를 지키는 것이 관례인데 흩어진 유대인들은 최소한 일 년에 한 차례는 가고 싶은 열망이 있어서 바로 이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그 먼 구레네로부터 바로 그의 고국 땅인 예루살렘을 방문했던 순례자, 바로 디아스포라 시몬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고개를 내밀다가 그냥 눈이 마주친 로마 군병에 의해서 차출을 당해서 얼떨결에 그 무거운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지고 골고다 언덕을 향하여서 간 것입니다. 여러분, 시몬의 마음이 어떠했을까요? 굉장히 불쾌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십자가의 의미를 알았기 때문입니다. 이 십자가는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은 나무에 못 박힌 자마다 하나님 앞에 저주를 받았다는 신명기 이십일 장 이십삼 절이 그들의 마음속에 박혀 있습니다. 십자가를 본 순간 이것은 하나님께 버림받음의 상징이라는 것을 안 것입니다. 그런데 그 부정하고 더럽고 끔찍한 십자가를 경건하게 하나님 앞에 제사드리고 예배드리러 그 먼 지역에서 온 자신에게 지게 했던 것입니다. 소름이 끼치고 더럽고 부정하고. 그래서 우리가 그냥 손쉽게 이야기하는 대로 아마 투덜거리면서, 그리고 그 십자가를 골고다 언덕까지 딜리버리하고 나서 욕을 했을 것입니다. 에이, 재수가 없으려니까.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성경을 볼 때에 한 인물에 대해서 묘사하는 그 묘사들을 우리가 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마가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 보실까요? 거기에 보면 구레네 사람 시몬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습니까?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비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의 자식들의 이름을 붙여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왜 마가는 초대교회 성도들이 읽는, 특별히 이방인들이 이방인으로서 예수 믿었던, 비유대인으로서 예수를 믿었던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쓰여진 복음이 바로 마가복음서인데, 이 마가복음서를 이렇게 또 제가 민첩합니다. 왜 이방인들 그리스도인들이 읽는 마가복음을 쓰면서 왜 이렇게 구레네 사람 시몬을 밝힐 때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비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라 밝혔을까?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초대교회 성도들이 알렉산더와 루포를 모른다면 굳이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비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라고 밝힐 필요가 있었을까요? 이것은 논리적으로 상식적으로 그럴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그만큼 알렉산더와 루포는 이방인으로서 예수를 믿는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너무나 잘 알려진 인물이란 것입니다. 그 왜 얼떨결에 고개 내밀었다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억지로 진 그 사람 있지? 그 사람 누군데? 아, 바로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잖아. 아, 그렇구나. 여러분, 이렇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로마서 십육 장 십삼 절을 보면 바로 그 이름을 발견하게 됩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로마서 십육 장 십삼 절 한번 읽을까요? 시작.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니라. 사도 바울이 로마서를 십오 장까지 다 마무리한 후에 마지막 십육 장은 성도 간의 교제로서 바로 문안 인사 마무리하는 자리입니다. 그 자리에서 수많은 초대교회 교회 지도자들의 이름을 언급하며 문안을 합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인 루포에게 문안하라고 그렇게 소개합니다. 수많은 설명이 있습니다만은 간략하게 상당수의 신약학자들은 바로 여기에 언급된 바울이 인사하도록 하는 루포, 교회의 지도자인 루포가 바로 마, 마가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에 언급된 그 루포와 동일 인물로 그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루포는 초대교회 지도자의 한 사람으로 우뚝 성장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이 루포의 어머니를 향하여서 그 어머니에게 특별히 문안하라고 하면서 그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라. 비록 내 친은 어머니는 아니지만은 나를 위하여서 날마다 기도하며 날마다 기도의 무릎을 꿇으며 바로 복음 사역을 위해서 날마다 날마다 물심양면으로 지원했던 루포의 어머니, 내 어머니라. 루포의 어머니면 다른 말로 하면 뭐가 되겠습니까? 바로 억지로 십자가를 진 그 구레네 사람 시몬의 아내가 되는 것입니다.
참 놀랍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봤듯이 시몬은 결단코 자원해서 예수님 제가 대신 지겠습니다, 십자가를 진 인물이 아니에요. 이른바 억지로 진 십자가입니다. 내가 재수가 없어서 Why me? 왜 해필이면 나야? 라고 그렇게 불평했던 십자가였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흐르면서 그것이 자기를 살리고 자신의 가족의 영혼을 구원하는 생명의 축복의 통로가 된 것입니다. 이왕이면 자원하고 기쁨을 하면 좋지요. 그러나 때로는 우리가 불평하면서 그냥 하라니까 억지로 하고 눈치 보다가 자꾸 남이 얼떨결에 떠미니까 에이 하면서 했지만 우리 주님께서는 그것도 귀하게 받으셔서 놀라운 복으로 돌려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 사람들의 눈에는 우리 앞에 갑자기 펼쳐지는 우리의 계획과 생각을 뛰어넘는 수많은 일들이 우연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실상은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섭리의 손길 아래 있는 하나님의 절대 필연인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이 억지로 지는 십자가를 말씀으로 대하면서, 그리고 그 결과가 빚어진 놀라운 축복들을 바라보면서 여러분들, 우리 삶을 돌아봤을 때에 왜 내가 하필이면 내가 이렇게 만나고 이렇게 시집오고, 하필이면 내가 왜 이런 사람들을 만났어? 왜 나에게, 다른 집 자식들은 다들 잘 되는데 왜 나에게 이렇게 힘든 자녀들 때문에, 남들은 다 집을 사서 그 집들이 가격이 오르고 그렇게 다들 이야기를 하는데 왜 나에게 이렇게 힘든 집이 걸렸고, 왜 나에게 이렇게 힘든 비즈니스가 걸려서 이렇게 고통당하며, 돌아보면 정말 Why me라고 부를 수 있는, Why me라고 그렇게 절규할 수 있는 일들이 남들은 그렇지 않은 것 같은데 나에게만 다 쏟아지는 것 같은 그런 아픔을 여러분들 탄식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포기할 수 없어서 끙끙대며 우리가 그 십자가를 지고 갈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내가 자원해서 지던 억지로 지던 그 속에는 하나님의 감추어진 비밀이 있고 그것을 통하여서 우리 인생을 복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정말 감추어진 하나님의 축복이 그 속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비록 힘들지만 그 어두움의 길, 어두움의 터널을 통과했을 때는 세상에 이것이 이렇게도 나를 복되게 하고 이렇게도 우리의 가정을 살리는 줄 몰랐다고. 오, 놀라운 하나님의 지혜와 비밀이여, 어떻게 이것을 이렇게 사용하시는가? 그런데 여러분, 이왕이면 처음에는 우리가 모르고 억지로 지기도 하지만은 이 비밀을 점차 점차 깨달을 때마다 내 앞에 놓인 수많은 그러한 일들이, 너무나 고통스러운 일들이 도무지 도무지 이해가 안 되지만, 그러나 우리가 그것을 해석해낼 때 여기에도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의 손길이 감춰져 있고 모든 것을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시는 능력의 하나님이 바로 나에게 이 일을 주셨고 그분이 내 뒤에 계시다는 그 믿음의 고백으로 그때부터는 이왕이면 억지로가 아니라 자원하면서 그 뒤에 하나님이 허락해 주실 놀라운 것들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면서 억지로 지는 십자가 아니라 자원하여 지는 십자가라 그렇게 고백할 때 그 길이 불행한 길이 아니고 오히려 찬송하며 눈물은 흐르는데 믿음의 눈으로 앞을 바라보면서 찬송하며 가는, 세상이 보기에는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눈물 가운데서도 기쁨으로 자원하여 걸어가는 바로 십자가의 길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아직 부인해서 며칠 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 성도들의 그 사정을 모릅니다. 아까 우리 장로님, 최 집사님 기도해 주시는데 갑자기 뒤에서 이름을 잘못 들어갖고 또 여쭤보고, 아, 그랬구나. 그래서 같이 기도하자 그렇게 했는데 또 우리 성도들 찬양하는데 은혜를 받다 보니까 또 이름이 헷갈려요. 그래서 제가 뒤에 우리 교역자님들한테 카톡을 날렸습니다. 이름 보다, 아, 최윤섭 집사님이구나 해놓고는 또 헷갈려서 여러분 앞에 조금 죄송합니다만 이걸 다시 펴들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최윤섭 집사님 위해서 기도하십시다. 하나님께서 이 가정 이렇게 또 수술을 받게 됐는데 하나님 이 수술의 과정을 통해서 육신의 질고도 하나님께서 놀랍게 고쳐주실 뿐만 아니라 이 수술을 통하여서 온 교회가 또 이 집사님을 위해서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집사님의 그 마음속에 십 년까지 하나님께서 새롭게 만드시고 오히려 이 건강을 회복하여서 더 담대하게 교회를 위해서 아름답게 쓰이시는 나한수 집사님 되시고 또 그 가정이 집사님의 건강의 회복을 통해서 더 축복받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위해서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이왕 치료받는 것 하나님 멋지게 영육이 다 회복되는 치유되게 하시고 그 가정이 온전히 회복받고 또 온 교회가 이 집사님을 위해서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교회 성도들의 사랑이 더욱더 하나 되는 그러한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 시간에 우리가 또 어제 기도했지만 다시 한 번 더 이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분명하게 여러분 지금 여러 가지 아파하는, 그리고 그것 때문에 고개를 흔들 수밖에 없는, 소위 말하는 억지로 질 수밖에 없는 십자가, 다양한 제목들의 십자가가 여러분 앞에 놓여 있을 것입니다. 얼마나 여러분들 Why me라고 그렇게 외쳤습니까? 남들에게 없는 이 일들이 Why me? 그런데 주님 말씀하십니다. 여기에 너를 향한 나의 놀라운 변장된 축복이 담겨 있다. 처음에는 몰랐는데 지나가 보니까 그것이 자기를 살리고 가정을 살리는 그러한 축복의 통로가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왕이면 주여 눈물 가운데서도 이 눈물의 골짜기를 찬송하며 걷게 하여 주옵소서. 내 마음에 주를 향한 시온의 대로가 열리며 눈물의 골짜기 걸으며 날마다 힘들 때마다 십자가 앞에 엎드리며 다시 한 번 더 위로부터 받는 은혜를 가지고 또 찬송하며 눈물을 흘리며 이 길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마침내 때로는 내가 그 열매를 다 못 딸지라도 분명히 내 다음 때에 하나님께서 그러한 복을 주실 것을 믿고 정말 오늘 나에게 주어진 이 십자가 찬송하며 걷기를 원합니다. 우리 여러분들 내 앞에, 내 가정에, 내 자녀에 놓인 그 아픔을 붙들고서 주 앞에 나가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최윤섭 집사님, 정말 주여 오늘 일곱 시 반에 주님 뇌 쪽에 수술을 받는데 하나님 수술하는 집도 의사의 손길을 붙들어 주시고 깨끗하게 치료해 주시고 정말 의사 자체가 놀랄 정도로 이건 내가 한 일이 아니라고 고백할 정도로 주여 깨끗하게 고쳐 주옵소서. 이 일을 통하여서 그 가정이 영육간에 회복되는 은혜 맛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이 시간 주님 이름 한번 부르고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주께서 마가복음 십오 장에 있는 이 말씀, 억지로 지는 십자가, 하나님 아버지 정말 남들이 보기에는 말도 안 되는, 왜 내가 하필이면 why me라고 그렇게 부르면서 불평하면서 지었던 그 십자가 있는데, 하나님 아버지 시간이 지나면서 그것이 자신을 구원하고 살리는 십자가였고 자신의 온 가문을 살리는 주께로부터 인도하는, 주께로 인도하는 십자가였음을 아버지 우리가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것이 바로 우리의 삶 속에 놀라운 적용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아버지 하나님의 삶 속에 수많은 십자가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가 지기를 원치 않았던, 피하고 싶었던, 나에게는 없으리라고 그렇게 장담하면서 생각했던 바로 그 일들이 나의 현실이 되었을 때 얼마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why me라고 부르짖었습니까? 얼마나 우리가 탄식했습니까? 절망했습니까? 그러나 주여, 우리가 피할 수 없어서 지금도 아버지 하나님 그것을 지고 눈물을 흘리며 아버지 하나님 뚜벅뚜벅 가고 있는 성도라는 성도들, 하나님 아버지 이유를 알지 못하고 걸어가는 그 십자가인데, 주여 이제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 그 십자가의 의미가 해석되게 하여 주시고 드러나게 하여 주시고, 그렇다면 주여 이왕 지는 것 앞이 보이지 않지만은 주여 눈물을 흘리면서도 찬송 가운데 지기를 원합니다. 이왕이면 우리가 자원하며 기쁨으로 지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결단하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주어진 그 사명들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그 속에 하나님의 축복의 비밀이 담겨 있음을 고백하면서 믿음으로 찬송으로 세상은 도무지 이해하지 못하는 그 고백들을 우리가 하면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그 길들을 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성도들의 눈물의 기도를 응답하여 주옵소서. 그들의 십자가를 아버지 하나님이여 부활로 바꾸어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아버지여, 그들의 눈에 흐르는 눈물을 닦아 주옵시고 날마다 그 짐을 대신 지시고 그들을 업어 함께 아버지 그 고난의 길을 가시는 우리 주님 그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최윤석 집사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일곱 시 반에 아버지 하나님의 뇌수술을 받습니다. 사랑 위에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찾아가 주시고 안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놀라운 아버지 하나님이여 터치가 있어서 하나님 아버지 의사의 손을 붙들고 수술하게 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우리 아버지 최고의 수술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모든 과정이 은혜롭게 회복되며 이 일을 통하여 그의 가정이 아버지 영육간에 온전히 회복되는 놀라운 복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여, 날이 갈수록 주께서 이 특별 새벽기도의 은혜를 부으셔서 성도들의 마음이 뜨겁게 열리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오늘 특별히 주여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고난의 주님 십자가를 억지로 대신 졌던 구레네 사람 시몬, 그러나 그 속에 하나님의 절대 섭리가 담겨 있었고 하나님의 절대 필연이 담겨 있어 마침내 그의 영혼과 그의 가정을 구원하는 도구가 되게 하신 것을 보았습니다. 이제 아버지 하나님, 그것이 우리의 고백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이제 그 복음, 복음의 내용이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이여 히스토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운데도 수많은 눈물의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탄식들이 있습니다. 도무지 이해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러나 주여, 그 고통의 십자가, 눈물의 십자가, 하나님 그 몸부림의 십자가가 결국에는 그로 인하여서 주 앞에 엎드리며 내 영혼이 살며 결국에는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 속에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의 손길 가운데 기가 막히게 우리의 가정을 바꾸어 주시는 축복의 십자가인 줄을 믿고 믿음으로 고백하고 담대히 눈물의 골짜기를 주님 손 붙들고 가게 하여 주옵소서. 지치고 쓰러져 넘어졌을 때 다가오셔서 손 내미시며 우리를 일으켜 세워주시며 때로는 도무지 한 걸음도 내딛지 못하는 우리를 대신 업으시고 그분이 그 고난의 길을 걸어가시는 것을 우리가 고백하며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최윤섭 안수집사님 오늘 수술을 받습니다. 주님, 특별히 민감한 뇌에 대한 수술입니다. 아버지여, 수술하는 의사의 손길을 붙들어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그의 손을 붙드셔서 가장 정확한 곳에 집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가장 깨끗하고 완벽한 수술 되게 하여 주시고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그의 육신뿐만 아니라 그의 영혼과 온 가족이 정말 성령의 충만한 은혜로 다시 일어서는 축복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일터로 돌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발걸음 축복하여 주시며 특별히 팔 구역 구 구역을 축복하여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여 성령의 충만함이 넘치며 초대교회의 그 아름다웠던 신앙 고백의 비밀들이 넘치며 모일 때마다 찬송하며 기도하는 축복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인도하시는 우리 구역장님의 아버지 하나님이여 영역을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탁월한 리더십과 하나님 충만한 그 믿음 가운데서 잘 먹이며 잘 인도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돌아가는 모든 발걸음 지켜주실 줄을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